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직전에 벨베스 삼성이랑 맞먹던 드레이븐, 그거 바로 또 노려보겠습니다. 자, 이 덱은 전처럼 처음에 연운 지팡이 터지는 거 아니면 웬만하면 각이 나와요. 다만 안 겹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처음에 겹치는지 안 겹치는지 잘 보셔야 됩니다.
별로 영웅처럼 보이진 않는군요.
자, 일단 아이템 자체가 인피랑 피바라기가 거의 필수다 보니까 장갑이나 비에프 스타트를 해주세요. 상황에 따라서는 방패 파괴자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자, 다만 드레이븐이 너무 안 나오면은 각이 안 보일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보험을 깔면서 해야 되는데, 지금 방패 파괴자가 있는 시점에서 탈론 덱도 충분히 볼 수 있긴 합니다. 자, 이거는 근데 블리츠를 먼저 잡을게요. 르블랑이 나왔습니다. 왔다. 드레이븐 나왔죠? 자, 이러면 이제 각을 볼 수가 있는 거고, 지금 자동 방어 체계를 확인해 봤을 때 어차피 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거나 골라줄게요. 자, 그럼 이제 드레이븐 덱을 갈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우세랑 섞는 방법, 두 번째는 렐이랑 같이 어모대 삼성을 찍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지금 뽀삐도 나왔습니다. 갱플 뽀삐 다 가지고 있으면서 먼저 찍히는 쪽으로 가주는 거예요. 자, 지금 증강체를 보시면 우리가 reroll deck을 갈 거다 보니까 그나마 먹을 수 있는 건 준비밖에 없습니다. 자, 준비로 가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렇게 이어모드에다가 드레이븐을 바로 넣어주면 되는 건데, 준비를 먹고 있다 보니까 드레이븐 스택은 좀 쌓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갱플 한 마리 올려놓고요. 자, 이대로 넘어가겠습니다.
빛이 되어드리죠.
자, 아이템을 봤을 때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정의의 손길이 나쁘지 않긴 하지만 일단은 인피나 최후의 속삭임이 우선입니다. 지금 아이템은 구원 쪽으로 처리가 될 확률이 조금 더 큽니다. 자, 이 덱은 초중반에 조금 약하다가 중반 이후에 덱이 좀 완성이 됐을 때 확 세져요. 그러니까 피관리를 한 삼십 이상은 최소 해놔야 됩니다. 자, 뽀삐보다 갱플랭크가 먼저 이성이 붙으면서 지금 말파이트가 나왔습니다. 이런 경우가 바로 우세 쪽으로 섞는 방법이 되는 거예요. 뽀삐가 먼저 이성이 붙었다면 뽀삐, 렐, 오공 이런 것들을 다 삼성을 찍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뽀삐를 버리고 이 자리에 챙겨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둘 중에 어떤 게 더 세느냐? 비슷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드레이븐 덱은 그냥 잘 크는 쪽이 더 셉니다. 이렇게 우세랑 섞게 된다면은 드레이븐이 세지는 거고, 뭐 어모대 쪽으로 기반을 잡는다면 렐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드레이븐이 약간 약한 쪽을 보충을 해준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어차피 연패 테크를 타게 됐죠. 드레이븐 스택 한번 더 쌓아야 되고요. 자, 그러면 말파이트, 갱플랭크 전부 다 스택을 쌓아놓으면 좋다 보니까 지금은 애니 바이 같은 거 넣어주면서 스택을 한번 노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좀 거칠어.
자, 바꿔주겠습니다. 자, 일단 삼 연패는 확정이고, 그럼 이제 우리가 갖고 올 아이템은 비에프가 우선이다. 자, 피관리를 어느 정도 해주면서 삼성을 찍어야 되다 보니까 비에프를 갖고 오는 순간 인피를 바로 만들어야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비에프 먹겠습니다.
자, 이제 드레이븐 풀 스택 쌓였으니까 투입해주면서 갱플랭크 한 번 더 쌓겠습니다. 이제 오공 같은 경우에는 스택을 굳이 쌓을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메카가 들어가니까 흡수가 됩니다. 자, 메카는 체력만 흡수를 하기 때문에 공격력이 증가를 해봤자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자, 이거는 인피를 바로 만들어 줄게요. 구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퍼센트로 체력이 차다 보니까 삼성이 먼저 찍히는 유닛한테 주는 게 좋습니다. 그럼 삼성각이 나오네? 그런 애 주거나 이제 가장 좋은 거는 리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갱플랭크 잡아주고 이제는 풀 스택이 쌓였으니까 야스오 버려주면서 이자를 챙겨주고요. 피바라기 인피 필수에다가 나머지 아이템은 곡궁템인데 최후의 속삭임, 뭐 구인수, 거인의 결의, 자, 이렇게 다 괜찮습니다. 자, 메카가 많으면 방패 파기자도 괜찮고 최후의 속삭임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나머지 상황에서는 이제 구인수나 거인의 결의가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그걸 보고서 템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나오는 대로 바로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자, 리신 말파 잡고요. 자, 이제는 바위를 버려야겠죠. 자, 이렇게 우세까지 넣어주면 이길 수 있을 겁니다. 자, 원래 리신 스택을 좀 쌓아야 되지만 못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리신 넣는 거예요. 자, 이제 드레이븐의 배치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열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 뒤에 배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건 좀 약간 아이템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와, 삼이라. 어, 이럴 때 약간 유혹이 오죠. 자, 일단 오연패기 때문에 한 번 더 지고 두 번째 증강책 보고서 판단하는 걸로 하고요. 자, 삼일화를 지금 충분히 갈 수 있는데 이번에 드레이븐 하기로 했으니까 그냥 할 겁니다. 여기서 삼일화로 덱 전환하는 거 되게 쉽죠. 자, 그대로 오공 써주면서 메카 삼일화 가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reroll에 돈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부터 레벨업 쭉쭉 누르면 되는 거였어요. 자, 하지만 드레이븐을 그냥 갈 거다. 자, 일단 지금 나온 아이템을 또 처리를 해야 되는데 피바라기가 제일 좋다고 했지만 어쩔 수 없이 총검으로 가야 될 수가 있습니다. 자, 템은 기다리면 그냥 기다리다가 죽어요. 항상 이제 대체제 아이템이 나오면 그냥 거기로 가야 됩니다. 조금 아쉬운 것 뿐이에요. 자, 구원의 총검으로 가는 게 제일 좋아 보입니다. 어, 이거는 판도라 대기석 선택할게요. 자, 물론 이코스트 reroll deck을 갈 때는 판도라 대기석 되게 별로입니다. 근데 먹을 게 없어요. 자, 판도라 대기석을 먹었을 때는 삼 원짜리나 사 원짜리 삼성을 찍는 게 좋습니다. 우린 다 일, 이 원이죠. 자, 조금만 돌려서 드레이븐 이성작이나 자, 아니면 메카를 찾고요. 어, 메카 나왔습니다. 자, 이 덱은 드레이븐 삼성이 중요하다 보니까 육 레벨을 좀 빨리 찍어준 거예요. 육 레벨 때 삼성을 찍은 다음에 팔 레벨을 가면 된다. 자, 이렇게 이 원짜리를 돌려주면서 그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총검의 구원 처리하겠습니다. 이제는 조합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템을 아낄 필요가 없어요.
자, 이 덱을 할 때 왜 판도라 대기석이 별로 좋지가 않느냐? 이 코스트는 유닛들이 너무 많아서 드레이븐이 잘 안 나옵니다. 창고가 그냥 꽉 차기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연패 끊어졌고요. 자, 연패 끊어지면 제가 어떻게 하라고 했죠? 드레이븐 이성을 찾아라. 템을 주네를 이성을 붙여놓는 게 좋습니다. 자, 갱플 잡아야 되는데 일단 베인을 버리고요. 자, 일, 이 원짜리만 최대한 잡아놓으면서 자, 갱플 잘 나오니까 삼성 찍을 것 같고요. 아, 벌써 꽉 찼습니다. 자, 이런 사태가 벌어진다는 거예요. 자, 일단 드레이븐 이성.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렇게 페어 잡히는 이 원짜리들을 잡으면서 이코 이성을 찍어놓은 다음에 돌리는 게 좋습니다. 자, 조금 어지러운 대신에 한 번에 또 터질 수도 있다. 자, 드레이븐 되게 세죠? 그러니까 피바라기보다 인피를 먼저 만드는 순간 초중반 때 조금 버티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갖고 올 아이템, 아까 피흡템, 인피 들어간 다음에 나머지는 곡궁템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이제 곡궁을 먼저 갖고 오는 게 좋습니다. 자, 곡궁 먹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성작이 조금 됐으니까 오십 원까지 모아도 되고, 아니면 말파이트나 리신 같은 거를 이성을 붙여도 돼요. 자, 삼십 원까지만 쓰겠습니다. 리신 붙었죠? 어, 야스오도 붙었으니까 이거 돌려주고요. 자, 이렇게 유동적으로 해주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 배치 부분에 있어서 제가 두 번째로 가느냐 아니면 마지막에 가느냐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거인의 결의가 들어갔을 때는 스택을 좀 빨리 쌓기 위해서 앞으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템이 만약에 구인수나 최후의 속삭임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그냥 뒤에 놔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드레이븐 배치는 상대방 딜러의 대각선으로 가는 게 좋아요. 자, 대각선으로 갔을 때 상대 딜러를 스킬로 잡을 확률이 생기기 때문이에요. 자, 벌써 굉장히 꿀팁들이 많이 나왔죠. 이것만 기억해도 일단 드레이븐 절반은 성공했습니다. 이번에 또 피바라기가 들어가지 않았다 보니까 드레이븐이 살짝 안정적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앞배치하는 경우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가 있을 때 가는 경우가 많다. 자, 지금처럼 약간 불안불안하다면 뒤에 배치를 해라. 자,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요. 자, 사연승 할만했는데 하필 칠 레벨에 돈 다 쓴 곳을 만났습니다. 자, 이런 건 못 이기죠. 자, 피 사십육이면 벌써 위험해졌어요. 자, 지금부터 이제 한 번이나 두 번 더 맞는 순간 그때는 돈을 다 써야 됩니다. 어, 리신. 자, 리신은 빼놔야 되고 이거 잭스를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금화를 내놔.
와, 템 진짜 이상하죠?
화염이 네 놈을 부르고 있다.
자, 이러면 어쩔 수 없이 이제 구인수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피오라 이성. 자, 붙여놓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템을 바로바로 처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피가 사십육이잖아요. 근데 이걸 처리를 안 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니까 근본템을 기다렸으면 지금 피 이십도 안 남았습니다. 자, 즈로차음은 아무한테나 주시면 되고요.
구원이 있었기 때문에 구원을 더 만들 필요가 없었고 얘가 또 에이디 덱이다 보니까 static도 필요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로 차원문으로 간 겁니다. 자, 이것도 질 것 같아요. 요즘 또 레이저단이 되게 세가지고 초중반에 템포가 조금 빡세요. 자, 피 삼십사. 이제 돈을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증강체 만약에 오 원짜리 이상 나오면 좀 힘들어집니다. 자, 일단 오 원짜리가 나오진 않았고 회피잭스 먹을만해요. 자, 피오라 페어 잡아주면서 자, 잭스 이성은 별로 크게 중요하지가 않으니까 버리면서 창고 확보하고요.
난 물러서지 않아.
내가 해결하겠소.
아, 이거 잭스 붙여야 되는데 잭스 안, 안 붙여지죠. 자, 이거 돈 조금만 더 쓰겠습니다. 자, 뭐 하나 붙여놓은 다음에 어, 리신 붙었죠?
같이 싸우는 거야.
자, 일단 이성작이랑 삼성작 이제 다 됐습니다. 드레이븐만 붙이면 돼요. 어, 다행이다. 자, 이것도 보시면 피바라기였으면 죽을 위기도 없었는데 총검이기 때문에 죽을 뻔했습니다. 자, 여러모로 그렇게 운이 좋은 판은 아니다. 아, 평균 조금 안 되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자, 드레이븐이 그렇게 많이 나온 것도 아니고요. 자, 이거 돈 더 쓰겠습니다. 자, 여유가 된다면 잭스 삼성을 보겠지만 여유가 안 돼요. 그래서 우세랑 드레이븐만 같이 찍으면 되고요.
알레리 콜레리 너 탄다.
자, 애니가 페어기 때문에 십 원까지 쓰겠습니다. 자, 말파는 잡고요. 와, 되게 안 나왔죠? 자, 이러면 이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십 원 이하로 떨어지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레벨업 할 돈이 없어서 드레이븐 삼성이 찍혀도 역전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쓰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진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더 이상 맞으면 완전히 위험해집니다. 다음 턴에는 반드시 드레이븐 삼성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건 제가 아이템을 챙겨올까 고민을 좀 해봤는데 그냥 아펠리오스 들고 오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아펠리오스를 가지고 온 이유는 이제 슬슬 삼성각이 다 보였어요. 이제 팔 레벨 찍었을 때 오메카를 들어갑니다. 아펠리오스를 통해서 레오나를 찾는다. 그런 느낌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드레이븐 안 나왔고요. 자, 어쩔 수 없이 바닥 긁어야 됩니다. 진짜 여기서 나온 거 없죠. 리신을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로 넘어갈게요. 자, 딜러들이 오른쪽에 많았기 때문에 제가 드레이븐을 왼쪽으로 바꿨습니다. 자, 평균적으로는 보통 이제 사 스테이지 한 초중반에 많이 찍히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엔 템이나 이제 유닛이나 그렇게 잘 나온 편이 아니라는 거. 자, 그래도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일 등이 되면은 사기덱이 맞다는 거. 그게 한 번 더 증명이 되는 거고요. 자, 잘하면 와, 일단 이겼죠? 조금 위험했습니다. 찍혔다. 자, 원래 잘 나오는 것들만 삼성을 찍은 다음에 넘어가는 건데, 자, 지금 드레이븐을 찍는 과정에서 말파이트도 좀 잘 나왔으니까 같이 한번 노려볼게요. 어, 이제는 뭐 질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드레이븐의 카운터가 있다고 하면 뭐가 있을까? 원래는 카운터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지금은 없는 것 같아요. 자, 드레이븐은 씨씨기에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우르곳 피들스틱이 원래 카운터긴 했습니다. 자, 이번에 hotfix를 통해서 살짝 너프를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우르곳 피들스틱이 나와도 조금 할만하다. 그러니까 드레이븐이 간접적으로 버프를 계속 먹고 있는 거죠. 자, 이거 돌리는 거는 오공을 돌리는 걸로 할게요. 와, 갱플 나왔습니다. 아, 이거 아이템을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데 우리가 조끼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팔 레벨을 찍을 거고, 그럼 이제 레오나템을 준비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원래 같으면 리신이랑 갱플랭크가 삼성이니까 여기다가 아이템을 주겠지만 우리가 지금 잔나를 통해서 레오나를 뽑는다는 보장이 있죠. 그래서 탐색을 해봤을 때 거의 다 이기는 시점에서 그냥 넘어가는 걸로 하고요. 자, 템을 주지 않겠습니다. 이거는 정의의 손길에 밤의 끝자락을 주는 걸로 할게요. 자, 방금 제가 또 어떻게 생각했는지 그 부분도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위험하니까 삼성이 찍힌 리신 갱플랭크한테 아이템을 줘야 되지만 탐색을 해봤을 때 질 곳이 안 보인다. 그럼 템을 아꼈다가 레오나를 줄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감을 찾기 위해서는 이 덱을 몇 번 해보시면 알게 됩니다. 자, 레오나 나왔죠? 그럼 이제 칠 레벨 찍어주면서 레오나 넣어주고, 자, 이제는 세트가 필요하니까 사 원짜리를 돌리면 되는 거고요. 자, 밤의 끝자락 정의의 손길 주면서 넘어가면 돼요. 자, 이제 팔 레벨 가겠습니다.
싸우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말파이트 두 마리 남았으니까 또 돌리는 걸로 하고요. 잠깐만. 와, 실수했다. <laughs> 와, 진짜 제대로 실수했죠? 자, 아이템 들어간 레오나 먹어버렸습니다. 자, 원래는 무조건 이기는 거였는데, 야, 이거 지면은 진짜 말 안 돼요. 큰일 나요. 어, 그래도 이기긴 할 것 같습니다. 자, 이 덱 할 때 이런 거 좀 조심해주세요. 자, 원래 레오나한테 아이템을 주는 타이밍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생각을 못했습니다. 자, 이제 세트가 나오면서 팔 레벨이 찍히는 돈이 모이는 순간 바로 팔 레벨 찍어버릴 거예요. 자, 잭스랑 오공은 이렇게 밑으로 깔겠습니다.
같이 싸우는 거야.
자, 레오나 같은 경우는 상대방 하드 탱커가 많은 쪽에다가 놔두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메카를 쓰고 있다면 메카를 저격해주는 게 가장 좋고요. 자, 이제 이런 덱한테는 질 수가 없습니다. 되게 세죠. 자, 우리가 이제 밑에서 쭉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운영을 하다 보니까 피가 많이 까이긴 했지만 그래 충분히 역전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피 관리가 안 됐을 때는 밑에서 치고 올라가는 운영을 해라. 자, 이제 뭐 더 이상 먹을 아이템도 없습니다. 레오나 페어 갖고 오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가고일 정도는 쓰나 안 쓰나 지금 이제 후반 단계에서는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아직 세트 나오지 않았고요. 자, 우르곳 피했죠? 이런 부분들만 조심해주시면 됩니다. 씨씨기 약하다고 했으니까 씨씨기가 보이는 곳만 조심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는 좀 세요. 그래도 제가 아까 말했던 우르곳, 피들스틱, 신드라가 다 있습니다. 심지어 거학도 있어가지고 완전히 카운터가 잡혔어요. 야, 그래도 이긴다. 완전히 카운터밖에 없는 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겼다는 거는 이번 판 일 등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자, 깔끔하게 육 스테이지 때 팔 레벨 찍힐 것 같고요. 자, 이거 왼쪽으로 넘기겠습니다. 어? 레오나 또 먹었다. <laughs> 죄송합니다. 와, 레오나 또 먹었어요. 아, 이거 위험합니다. 어, 근데 오히려 좋아요. 레오나가 앞에 안 잡아줘가지고 궁각이 이쁘게 잡혀가지고 탈리아를 잡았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그럼 이번 판의 실수는 딱 두 번 정도 있, 있던 것 같네요. 자, 스택을 다 쌓았는데 리신은만 한 번을 못 쌓았기 때문에 리신은 이제 창고로 빼주고요. 지금 봤을 때 지금 말파이트를 돌리는 것보다는 이제 다음 턴에 팔 레벨을 찍다 보니까 소라카를 돌리면서 세트를 빨리 찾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차라리 그냥 이거, 이거 말파이트 이성만 가지고 있고 소라카를 올려놓으면서 이자를 봐줄게요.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어차피 렐 돌려가지고 말파이트 나오면 찍히니까. 자, 삼성이 많기 때문에 솔랄이 괜찮다. 자, 팔 레벨 찍고 그냥 다 쓸게요. 구렙 가기엔 피가 너무 없습니다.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아, 말파이트 괜히 팔았네. 자, 리신 팔고 한번 돌리고요. 어, 일단 세트가 나왔는데, 자, 이러면 이제 세트가 나왔으니까 굳이 사원짜리 돌릴 필요가 없잖아요. 자, 비에고 버립니다. 자, 됐다. 자, 이렇게 갈게요. 자, 그러면 그냥 다 팔고 이제 모데카이저 사가지고 또 레오나 이성 찾습니다. 자, 은근히 헷갈리죠. 자, 원래는 이제 그 렐 이성을 통해서 말파이트를 찾으려고 했지만 돌리는 와중에 말파이트가 여덟 마리가 됐다. 그럼 이제 더 이상 이제 이코 이성이 별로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다 팔면서 피오라로 바꿔준 거예요. 야, 근데 생각보다 겨우 이겼습니다.
난 물러서지 않아.
오, 말파이트 찍혔고요. 자, 이제 진짜 더 이상 할 게 없네요. 자, 이제 이 원짜리도 더 이상 돌릴 필요가 없으니까 또 이제 벨베스를 돌려주는 걸로 하고요. 자, 메카가 먹는 거 이렇게 가까운 데를 먹기 때문에 진짜 실수하면 안 됩니다. 저 이거 알고 있는데도 두 번 실수했어요. 자, 누누 지금 이제 보시면은 박을 때 약간 에어본이 있는데 저거 버그일 거예요. 원래 저런 거 없었습니다. 자, 드레이븐이 뭔가 되게 간당간당하면서도 다 이기죠.
자, 세트 빼주고요. 자, 자크 제드 올려주면서 이제 세트 이성이랑 같이 찾는다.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자, 여기 덤불조끼 들어가 있잖아요. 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최후의 속삭임이 좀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이제 덤불조끼 들어간 것도 레오나가 잡아주고요. 자, 구인수 이렇게 앞라인이 좀 튼튼할 때는 괜찮은데 그게 아닐 때는 최후의 속삭임이 좋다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거는 거인의 결의로 가겠습니다. 자, 거인의 결의 레오나 이렇게 가면 끝날 것 같아요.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어, 자, 세트 붙었죠? 자, 당장에는 리신 거인의 결의 조금 좋긴 하겠지만 이건 레오나가 백 퍼센트 찍힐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배치를 안 바꾸네요? 보통 이제 티어가 올라갔을 때 침장이나 아니면 딜러 위치를 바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로봇이다. 내 포효.
근데 여기 약간 배치 그대로 갑니다. 자, 약간 예상해가지고 배치를 바꾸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이겼고요. 이 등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 상대방이 할 거를 다 했기 때문에 이제는 배치를 보겠죠. 자, 딜러 대각선이 좋다고 했으니까 드레이븐이 원래 왼쪽이 좋습니다. 아니, 안 바꾼다. 아니, 저분 배치를 안 바꿔요. 자, 확실히 정보 깨달았습니다. 이게 지금 제, 저 혼자 약간 북치고 장구치고 혼자 다 한 거거든요. 자, 그래도 배치 졌다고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긴다는 거는 자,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질 줄 알았는데 왜 이기죠? 자, 드레이븐의 유일한 단점이라고 한다면 때릴 때 너무 살살 때려요. 그래서 이렇게 칠 라운드를 좀 많이 옵니다. 자, 보통 게임은 육 스테이지 초중반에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솔라리 두 개로 가겠습니다.
나는 로봇이다. 소리. 내.
자, 이거는 좀 다 팔고 돌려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피가 이십육이니까 좀 기다려봐도 되고요. 자, 누누 한 마리만 팔겠습니다. 자, 배치 안 바꾸는 거 확인했죠? 자, 그러면 이거 지금 갱플랭크만 침장 맞추기 하고요. 왼쪽으로 옮기겠습니다. 지금 세 턴인가 네 턴 연속 그냥 배치가 아예 똑같아요. 신드라만 조금 바뀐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놔두면 이제 궁각을 통해서 소라카를 바로 잡을 수가 있다. 아니, 소라카가 피가 왜 이렇게 많이 차죠? 잠깐만. 와, 살았다. <laughs> 죽은 줄 알았습니다. 아, 이거 레오나도 안 나오고요. 자, 여기서 안 붙으면은 레오나 그냥 팔고 가고일 넘겨줄게요. 어, 일단 붙었습니다.
자, 삼성이 말파이트한테 넣어주고요. 자, 이거 방법 있습니다. 상대방 배치 안 바꾸는 거 확인했죠? 자, 이거는 방금 보니까 소라카가 문제였습니다. 자, 소라카를 잡는 배치 앞으로 올려줄게요. 자, 여기 또 배치 이상하죠? 자, 이렇게 배치가 된다면 앞에를 잡는 순간 바로 소라카를 때릴 겁니다. 이러면 이겼죠. 이러면 상대방이 딜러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드레이븐 덱을 해봤는데, 자, 드레이븐 제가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나머지 하나도 제가 기회가 된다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건 템을 얼추 주면서 피관리를 해야 된다. 근본템은 피바라기 인피 필수에 나머지 곡궁템이지만 피바 대체 총검, 인피 대체 라위, 자, 이런 식으로라도 빨리 들어가야 된다. 자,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